예, 배열부터 한번 녹화를 해봅시다. 음, 우선은 지금 반복문, for문, int i는 영부터 이 두 번째 조건식입니다. 내가 삼보다 작은 동안 i plus plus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처음에 i가 영입니다. 그러니까 인덱스라고 해요. 인덱스. 인덱스의 약자 i를 쓰겠죠. 그러면 sysout 여기서 i를 출력하고 i를 출력하고 sysout으로 사랑을 출력한다 봅시다. 사랑. 사랑. 문자열 사랑. 여기다가 int 이라는 거를 영으로 채워보고요. 그다음에 사랑 플러스 b plus plus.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여기에 믿음 믿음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봅시다. 음, 그럼 보시면 i 영일 때 여기 시작점부터 이 끝까지 요 세 줄을 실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i가 영이 출력이 됐겠죠. 그 다음에 사랑에 b가 처음에 영이었다가 b를 출력하고 여기에 사랑 b죠. 그리고 나서 b를 하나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 출력되고요. 여기 끝나면 다시 요 증감 연산자를 봐. 근데 일을 증가시키라는 거잖아. i가 영이었는데 그럼 여기서부터 i가 일이 조건이 만족하죠. 삼보다 작은 동안. 그럼 i가 여기 일 찍히고 여기 i 일입니다. 아까 b가 증가됐었죠. 영이었다가 증가된 상태에 b 사랑하고 일하고 찍고 믿음 찍고 여기 만나면 다시 갑니다. i가 이가 됐죠. 이 조건 만족하죠. 만족하는 동안 도는 겁니다. 그래서 i가 이 찍고 b가 아까 하나 증가되면서 이가 나오고 믿음 찍고 네, 이렇게. 그러고 나서 i가 하나 증가되면 삼이 됐죠. 조건 만족하지 않으니까 종료가 됩니다. 그 반복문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 반복문을 가지고 우리가 배열을 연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에 우리가 float이라는 거로 배열로 에프에프는 new 어, float 내가 네 개. 그렇게 하면 실수 float 타입의 데이터를 네 개를 저장할 수 있는 배열 공간을 만든 겁니다. 이 상태에서는 아예 데이터는 안 들어가 있겠죠. 데이터 우리가 추가해 봅시다. for int i는 영부터 i가 에프에프 점 length 그러면 사만큼 나오겠죠. i plus plus 이렇게 하고 여기서 sysout에 내가 에프에프에프라는 그 배열명에 i라 인덱스를 줍니다. 인덱스를 줘요. 그러면 얘가 처음에 i가 영이니까 FF 영 번째에 출력을 하겠죠. 근데 지금은 데이터를 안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집어넣지 않았으니까 데이터를 집어넣어 보자고요. 음, 그러면 에프에프에프의 i번째 인덱스에 해당하는 데이터 공간에, 메모리 공간에 내가 i가 지금 영이잖아. i 플러스 일 하면 얘가 지금 일이 되죠. 곱하기 오를 하면 지금 얘는 i가 처음에 영했다가 영 플러스 일이니까 일이고 오의 배수가 요 길이만큼 들어가겠네요. 그리고 출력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러면 오, 십, 십오, 이십 여기에 데이터 들어간 겁니다. 네 번 반복하면서. 그리고 이때 출력을 한 거예요. 네 번 출력을 한 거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런 거를 모르면 지금 저하고 수업한 거가 의미가 없는 겁니다. 네, 안다고 가정을 넘어갈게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뭘 해볼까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 상태에서 제가 이 실수라는 거, 요 소문자 시작하는 기본 자료형입니다. 요런 int 기본 자료형이에요. 대문자로 시작하는 클래스, 클래스라고 하는 거고, 그거는 참조 자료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 자료형, float, int. 근데 제가 이제 요번 이제 배열을 어떻게 바꾸느냐? 리스트로 바꿔. 리스트. 그럼 여기 안에 이거 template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float이 기본 자료형인데 클래스 타입은 F로 바꿉니다. 그럼 얘는 참조 자료형이고 그리고 new array list, new array list 이렇게 해서 import 하시고요. 그러면 얘는 배열이니까 이거, 이거 지우고 그러면 이 리스트는 여기는 float 타입이 저장될 수 있는 겁니다. 요 에프에프에프라는 리스트에는 여기 리스트 있죠. 우리가 아직 추상 클래스하고 인터페이스를 배우진 않았어요. 근데 이게 인터페이스고 이게 어, 인터페이스 implement한 그런 클래스입니다. 그러면 이게 부모야. 그래서 얘가 다형성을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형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지만 어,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인터페이스를 연휴 끝나고 배우는데 그때 요게 요거의 부모입니다. 예, 그래서 얘 부모 에프에프에프라는 요거는 리스트란 인터페이스 부모를 자식이 자식이 가리킬 수 있다라는 다형성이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FFF 사이즈를 하면 안 돼. 왜냐면 데이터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데이터 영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쓰면 안 되고 한 다섯 개 정도를 해가지고 우리가 추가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add를 한다고 그랬죠. add, add. 그리고 얘는 함수입니다. method. Method 때문에 소괄호로 이렇게 감싸서 이렇게 추가를 해요. 그러면 얘가 가져올 때는 얘는 이제 사이즈 쓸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여기 데이터 들어가 있으니까. 이때는 데이터가 없었어. 그렇지만 데이터를 지금 추가했기 때문에 FFF float. 근데 왜 add가 아 이게 지금 float인데 얘가 여기서 곱한 거 볼까요? 뭐라고 되는지. 네, 그러니까 지금 캐스팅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저 저장할 때 얘가 float 타입으로 변환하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원래 정수 타입이잖아요. 정수인데 우리가 저장할 때 요만큼이 정수란 말, integer. 그거를 float 타입으로 캐스팅해서, 왜냐면 얘에다가는 float 타입 저장한다고 그랬죠. 얘랑 얘랑은 그냥 자동으로 변환이 일어나요. 얘는 기본 자료이고 얘는 참조형이 클래스인데 여기 무조건 template 안에는 클래스 타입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F 소문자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오브스로 갔겠죠. 이 상태 데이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사이즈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사이즈. 어, 사이즈, 이제 사이즈는 이제 여기 함수기 때문에 하고, 그럼 얘는 이제 인덱스에 get을 줍니다. 저장할 때는, 저장할 때는 add를 주고, 그 다음에 그 저장하려는 add를 요 소괄호 안에다, 이 함수입니다. Method. 거기 안에다가 요, 요걸 저장하겠다는 얘기인데, 얘를 바로 저장하지 않고, 얘를 여기 실수로 캐스팅, 형변환 다음에 저장하는 거죠. 그럼 다섯 개가 들어가 있죠. 그럼 사이즈는 얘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얘가 FF 인덱스를 주면 영 번째 get 가져오는 겁니다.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걸 advance for로 바꾸면 편해요. 이렇게 인덱스 get이 필요 없어. 그래서 지금 내가 가져오려는 데이터는 에프에프입니다. 근데 거기서 하나씩 꺼내 오면 이 가져온 데이터는 여기 안에 들어 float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FF 쓰면 안 되고 그냥 float 쓰는 겁니다. 하나 꺼내온 데이터 타입을 적죠. 그러면 이 get이 필요 없어. 그냥 꺼내온 데이터 i야. 이렇게. 에프십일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get이라는 그렇게 무시마, 무시무시한 그런 함수가 필요 없죠. 그냥 알아서 여기서 하나씩 꺼내온 데이터 타입이 얘가 임시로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변수입니다. 그러면 꺼내온 데이터가 float 타입으로 이제 하나 꺼내온 걸 할 수 있죠. 그럼 인덱스가 필요 없습니다. 아까 인덱스를 하려면 advance for하고 우리가 일반 반복문이 있는데 일반 반복문을 하려면 우리가 아, 인덱스를 줘야 돼요. 인덱스 주려면 어, 무시무시한 get이라는 함수가 있잖아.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이 에프에프에프라는 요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리스트에서 다섯 번을 꺼내오면 이렇게 데이터 출력한다. 이런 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모르시면 연휴 때 공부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기본 자료인데 우리가 이제 한번 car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Car. Car라는 클래스를 만듭니다. Car. 대문자 시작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음, int driver driver 이렇게 하고 sysout 운전 중이라는 이런 method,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를 method라고 하는 거죠. 지금 제가 반환한다 놓고서 int 반환하는 정수 반환하는 거죠. 반환 안 하니까 에러 뜨겠죠. 그럼 반환해야 되겠죠. return 칠, return 칠. 그러면 얘 호출한 쪽에 얘가 반환합니다. 그럼 드라이브 함수 호출하면 얘는 정수를 반환하고 칠을 반환하는 거죠. 칠의 데이터 타입은 정수란 얘기입니다. 왜 호출하면 얘를 한번 출력하고 호출한 곳으로 칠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 car라는 클래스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객체를 생성해야죠. 그래서 car라는 클래스 C는 new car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c.driver 이 실행하면, 그죠? 이거는 날려버립시다. 여기까지 날릴까요? 이렇게 날립시다. 이렇게 하고 실행해 봅시다. 그러면 운전 중이라는 건 출력이 됐죠. 이건 요 안에서 출력될 겁니다. 요 안에서 얘가 출력된 거죠. 근데 내가 얘를 반환했는데 안 받았잖아. 그러면 출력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제가 반환하기 정수죠. int v는, 그러면 걔가 칠을 반환하고 반환되는 게 대입 연산을 통해서 여기 칠이 저장되는 거죠. sysout 하면 네. 여기서 십일 하면 네, 요거는 요거는 여기서 출력된 거고 메인 함수 얘는 요 드라이브 안에서 출력된 겁니다. 이렇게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해볼까요? 여기를 내가 이제 car로 해봐. 이제 저장하려는 게 car 객체야. 그래서 car를 저장할 거고, 그러면 내가 열 개를 저장해 볼까? 열 개? 오, int i는 영 번째부터 i를 열 개를 저장해. i plus plus. 그리고 에프에프에프에 add 이렇게 하고 new car. 그렇게 하면 지금 여기에 요 car 객체가 요게 이제 car라는 생성자, 클래스 이름과 동일 함수를 생성자라고 했습니다. 요 지금 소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 함수 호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함수 호출을 하는데 그 함수는 우리가만 이 car 클래스하고 동일한 이름이죠. 그리고 new를 이용해서 객체를 heap에다 생성하는 거고 생성된 객체, car 객체가 요 에프에프에프라는 이 변수에 car라는 형태의 데이터를 열 개, 열 개 추가한 거예요. 그래서 추- 이제 얘를 출력해 봅시다. 그리고 하나씩 꺼낸 게 car죠. 어디에서? 에프에프에프에서. 그래서 얘를 i.drive 하면 실행하면 에프십일. 그리고 운전 중이라는 얘가 열 번이 얘가 호출되는 거죠. 얘가 열 번이 호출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얘가 반환되는 거 안 받았지만 안에서 얘는 이 출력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출력하고 싶어, 여기서 출력하고 싶으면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int b를 하면 되겠네. b 여기다 b를 받죠. b 선언돼 있죠, 여기에. 그러면 내가 칠을 하고 b는 sysout 이렇게 합시다. 플러스 는하면 플러스 는하면 어떻게 나올까요? sysout 이렇게 하면 b를 출력해봐요. 그러면 이때 운전 중 나오고 그 다음에 i가 영부터 시작해서 칠을 계속 누적하는 거죠. 칠, 십사 이렇게 보세요. 그러면 그래서 운전 중 칠 다음에 i가 i 꺼내온 게 운전 중 십사. 운전 중 쭉 여기 안에 출력되는 거고 이제 지금이 칠에서 계속 누적되면서 칠, 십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가 객체를 이렇게 만들어서 바로 호출 넣었잖아. 이렇게 됐을 때는 근데 문제는 이런 게 어떻게 되냐 이거죠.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넣었는데 이거는 그냥 객체를 만들어서 변수 저장하지 않고 그냥 그 리- 리스트 창고에 저장하는 거예요. 리스트 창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만약에 여기 이렇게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멤버 변수가 있다고 쳐. 있다고 칩니다. 그래서 만약에 int private private int math 그리고 얘 setter로 만들어야 되겠죠. setter 음, get, get int get math Return this 점 Math void. 여러분 set setter getter는 여러분 잘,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거 못 만들면 계속 못 들어와요. Return this return this 점 Math에 어, 여기 이제 정한 Math. 여기 얘 Math는 여기 전달되겠죠. 여기 int Math가 있겠죠. int Math 이 파라미터라고 합니다. 인자. 그래서 여기서 받은 int Math를 return이 아니죠. 이렇게 그렇게 하면 set. 근데 이 상태에서 보시면 아까는 드라이버가 지금 얘는 호출됐잖아. 근데 내가 이 상태에서 바로 이 객체를 만들어 넣으면 setter를 어떻게 넣냐 이거지. Setter를 호출을 못 해요. 이럴 때는 얘를 바로 넣으면 안 되고 컨트롤 X, 컨트롤 V 객체 생성해서 setter를 만 채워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car, car V는 여기서 v.set math 그러면 i 곱하기 뭐 오를 한다. 그러면 v를 넣으면 되죠. 아까는 내가 setter를 쓰지 않을 거니까 바로 객체를 생성해서 생성된 객체를 바로 리스트에 추가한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이 객체를 생성하고 생성된 객체의 setter로 어, 영부터 오 해가지고 추가한 다음에 생성된 객체에다가 setter로 채우고 나서 V에 추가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씩 꺼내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하나씩 꺼내면 내가 sysout으로 i.get math라면 얘가 이제 여기서 출력이 되는 거지. 여기서 이게 누적이 나오고 여기서 이 setter를 통해서 객체 생성하고 그 생성된 객체를 열 개를 저장한 거야. 그러면서 하나씩 꺼내면 그게 어, car 객체죠. 그래서 i.getMath 하면 여기서 오에 저장한 게 여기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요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이렇게 해드린 거면 이걸 계속 반복해서 돌려보시고 여러분 직접 만들어 보시고 테스트 해보시고 그렇게 하셔야 실력이 느는 겁니다. 그냥 왔다 갔다 몸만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됩니다.